이제 갈까요?
갈까?
네.
가자.
갈게요.
갔다 와.
네. 다녀오겠습니다. 뭐지?
빨리 일로 와.
그 음식물 쓰레기랑 분리수거 그거 오늘 해야 되는 거다? 잊으면 안 돼?
뭐, 나 주라, 자식아. <laughs>
나는 줄 사람 있어.
응, 고마워.
아, 보기 좋네. 이야.
아빠도 빨리.
그런 거
야, 좋다.
아버님, 아니, 아버님 하시려고 하는 거.
안 보인 데서야, 안 보인 데서.
아빠도 못하고 계셨어.
아버님 오시는데?
그래, 그래. 아유, 자.
아니, 뽀뽀하라고. 뽀뽀하라고. 이거 뭐야, 턱으로 치는 게 뭐야.
코로나에는 뽀뽀하면 안 돼.
뭐야.
다녀오겠습니다.
쓰레기는?
돈 많이 벌으세요.
여기.
턱으로.
갔다 오겠습니다.
네, 돈 많이 벌으세요. 턱 뽀뽀 유행하겠다, 아빠.
아니, 우리 시대는 그랬어.
그러니까 맨날 이렇게 모셔야 되는 거 좋은데.
아이고, 거기를 이렇게 자용 타고 가는 건 처음이네.
그러게.
회사를.
진짜요?
어. 남자들은 그런 짓을 안 한다니까.
집에 있으면 운전이라도 좀 해서 태워다 주지.
아이고, 오늘 우리가 남자들 성을 좀 봐야 돼. <laughs> 너 성광이 못한 거 다 말해.
오빠?
응.
에이, 오빠 잘하죠.
응? 뭘 잘하기만 하냐?
잘해.
못한 것도 있겠지. 그거 혼내놔야지.
제 생각에 오빠는.
응, 응.
제 생각에 오빠는.
응, 응.
바로 얘기하네요.
하랜다고 다 하면 안 되는데.
말 잘해야 되는데, 말 잘해야 되는데.
여자를 너무 몰라.
조금 무심하지?
오, 맞아요.
응? 응, 제가 아빠 좀 닮은 것 같더라고, 내가 보니까.
아, 진짜?
응. 그러고 그런 거 뭐가 쑥스러운 것 같아요.
그런 것 같아요.
응, 뭐 표현하는 게 좀 그래.
뭐 저 정도의 토크는 뭐, 예, 어머니 입장에서 뭐 이해할 만하죠.
소리야.
네?
시집에 사는 것이 안 불편하냐?
시댁에서?
응. 근데 내가 봤을 때 너는 그렇게 불편한 느낀 것 같지는 않아, 그냥.
아니, 뭐 그러니까. 맞아요.
그냥 너 친정 있는 것처럼 그래.
<laughs> 그쵸? 아니, 사실은, 그러니까, 아니, 사실 뭐, 물리적인 아무튼 이런 공간적인 거 빼고는 뭐 불편한 거 없는데, 그리고 뭐 전혀 없어요.
아니,
아니, 너무 또 잘 편하게 해주시니까 또.
아니, 저기 잠옷을 그냥 침대 위에 놓고 가서 저거 잠옷 빨아야 되겠네 이렇게 네 어머니 빨아주세요.
네.
그래서 빨아주세요. 그래서 내가 이랬다. 성 아빠한테 제가 지금 내가 친정 엄마인 줄 알고 있다. <laughs> 제가 내가 친정 엄마인 줄 아나 봐.
진짜. 어떡해.
저거 엄마 살짝 얘기한 거죠? 살짝 얘기한 거죠?
가시가 있는 내용인가?
맞죠? 네.
디스 아닌 디스.
아주 살짝.
약간 나왔어. 약간 나왔어.
아주 살짝.